제가 모시겠습니다. <laughs> 나랑 놀자! 안녕하세요. 인천국제공항공사 양문철 대리입니다. 이번에 아주 따끈따끈한 새로운 서비스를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인천공항에서 애견 편의 서비스를 새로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옷도 이렇게 맞춰 입으신 거예요?
보통 이제 집사로 많이들 표현하시는데 반려동물을 보호하는 오늘의 일일 집사가 되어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양집사라고.
네, 양대리 말고 양집사라고 해주십시오.
양집사님 준비된 서비스가 있나요?
있습니다. 완벽하게 제가 또 준비를 해봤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반려견들이 산책할 수 있는 펫 가든 공간을 조성을 해 놓았고요. 반려견들이 편하게 묵을 수 있는 프리미엄 호텔링 서비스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고객님이 있어야 또 운영이 되잖아요.
네, 저희 인천공항의 애견 호텔링 서비스 첫 번째 예약 손님이 곧 도착하신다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아주 핫하신 보리님과 빛나님이 와주시기로 했는데요. 어서 오십시오. 빛나님, 보리님, 환영합니다. 보리님과 빛나님을 위해 편안한 곳에서 아주 쾌적하게 묵으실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해 두었습니다. 호텔에 가기에 앞서서 먼 길 오셨으니까 산책하면서 바람 좀 쐬고 가시죠. 제가 모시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인천공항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인천공항 펫가든에 와 있습니다. 보리도련님과 빛나 아가씨를 위해 직접 준비한 산책로를 걸어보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이곳이 원래는 야생초 화원이라고 해서 꽃들이 있는 곳이었는데요. 강아지들이 직접 운동도 하실 수 있도록 운동시설도 마련을 해 놓았습니다. 운동을 한 후엔 맛있는 걸 드셔야겠죠? 저희 산책만 하시면 아쉬우실 수가 있으니까 기념사진 찍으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을 해 놓았습니다. 제가 보리 빛나님을 위해서 기념사진도 찍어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보리도련님, 빛나 아가씨, 산책하면서 충분히 쉬셨나요? 그러면 제가 보리도련님과 빛나 아가씨를 위해서 아주 좋은 숙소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차로 십 분만 가면 새로운 숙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동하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오시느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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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부터 보리도련님과 빛나 아가씨를 위해 제가 특별히 준비한 숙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이쪽은 화장실이에요. <laughs> 네, 이곳은 실내 놀이터입니다. 전문 훈련 교육과 자격증을 취득한 직원분들이 이십사 시간 아이들 옆에서 케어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이들이 좀 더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야외 놀이터도 있는데요. 이곳 야외 놀이터에서는 안전을 고려하여 이중문과 안전 펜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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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호텔링 서비스를 이용하시게 되면 매일 아침과 저녁 일 일 이 회 어, 영상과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친구들. 어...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을 위한 저희 인천공항만의 새로운 서비스 마음에 드시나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서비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끝났다. 끝났다. 월! 월!
아니, 왜 그러는데? 여기야, 여기.
오, <laughs> 미안해, 미안해. <laughs> 귀여워.